빨간마이TV 운정몽땅부동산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야당역에서 내리면 바로 길을 건너서 우리 육교로 이렇게 건너가잖아요. 아파트로 가려면은요. 거기 바로 그 입구에 CGV라고 써있죠. 그래서 거기가 삼융시네마 건물인데요. 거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융시네마 건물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위치가 좋고 그리고 노출이 좋은 삼융시네마 건물에 지금 8층이 있는데요. 8층은 테라스가 무려 145평이나 됩니다. 그 삼융시네마 말고 삼융3 그 새마을금고 있는 그 자리 있잖아요. 그 삿포로라는 그 코너에 삿포로 있는 건물, 그 건물 8층에 가면은 브런치 카페 브런치 빈이 있습니다. 거기가 테라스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면은 막 점심시간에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거기처럼 여기도 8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삼융시네마 건물은 대지 면적이 863평으로 거기가 지하 3층부터 지상 10층까지의 건물이에요. 연면적은 지금 지하층부터 해서 10층까지의 연면적이 7218평입니다. 주차가 213대입니다. 지하 3층까지 있죠. 거기 근처에 있는 그 주차장들이 대부분 지하 2층까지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하 3층까지 들어가는 그런 쾌적한 건물이죠. 지도상에서 한번 여기 삼융 시네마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야당역 상권이에요. 야당역 상권인데 여기 건너편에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아무도 안 사는 거 아니라는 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여기가 한빛마을이거든요. 한빛마을이 12,000세대의 세대가 지금 살고 있고요.
오피스텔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피스텔이 이쪽하고 요 위쪽하고 해가지고서 전체 야당역 오피스텔 인구가 한 5,000실 정도 되고요. 요 건너편에도 빌라, 단독, 그리고 전원주택 등 이렇게 돼 있는 곳이 한 5,000세대가 살고 있죠. 야당역 바로 길 건너서 여기에 육교가 있죠. 야당역에서 바로 길을 건너자마자 바로 있는 건물이 바로 삼융시네마입니다. 이렇게 위치 좋은 삼융시네마에 어마어마한 테라스가 있는 8층, 8층은 무려 142.5평의 그 테라스를 거의 독점으로 쓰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용 면적 262.43평은 굉장히 넓은 평수거든요. 이렇게 큰 규모의 외식 산업이나 뭐 사업을 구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건물 중에 딱 하나밖에 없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분양가 임대 문의는 저희 운정몽땅 부동산으로 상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간마이 TV 운정몽땅 부동산 장소장이었습니다.